깊이가 다른 경제 콘텐츠 삼프로TV 오늘 아침 라이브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4월 9일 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요일이죠. 중동 정세도 굉장히 심각하고요. 또 미국은 대선에 정신이 없고 또 우리도 내일 이제 총선이 또 있습니다. 하여튼 다양한 변화들 속에서 여러분의 투자 철학 잘 지켜나가시길 바라면서 거기에 조금 더 도움되는 삼프로TV 오늘 아침 라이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먼저 뉴스를 전해주실 권순우 팀장님 준비하고 계시고요. 박병창 이사님 오늘 시장에 대한 이야기 또 투자에 관한 여러 도움 말씀 함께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한국투자증권의 김대준 투자전략팀장과 함께 지금 가장 적합한 투자 전략에 관한 이야기 심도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부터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 삼프로TV 권순우 취재팀장부터 모셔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삼프로TV 권순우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요즘에 참 뉴스를 보다가 와, 정치에 대해서 사람들이 정말 관심이 많으시구나.
네. <laughs>
정말 이렇게 뉴스들이, 경제 뉴스들이 잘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정치 뉴스가 많죠.
예, 아무래도 내년, 그러니까 내년이 아니라 바로 내일 총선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진짜 좀 체감하기엔 좀 어떠세요? 정치에 대한 관심들이?
요즘에 진짜 정치 컨텐츠들이
예.
얼마나 잘 되는지 저는 그렇게 잘 되진 않습니다만 어마어마합니다.
예.
지금도 동접자가 어마어마한 그런 컨텐츠들이 또 많이 생겨나고 또 거기에 슈퍼챗 같은 거 보면 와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우린 1년에 한 5,000원짜리 한 몇 번 들어오고 이러잖아요. 거기는 10만 원, 20만 원 이런 게 와 대단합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정치에 굉장히 하여튼 진심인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경제의 진심이잖아요.
우린 경제의 진심이죠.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뉴욕 증시 마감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에서는 다우존스가 0.3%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0.03% 상승했어요. S&P 500은 0.04% 내렸습니다. 이런 거를 보통 혼조세라고 보통 얘기하죠.
네.
거의 별 변화가 없었다. 그리고 돌고 돌아왔을 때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라고도 보통 합니다. 한참 돌아왔는데 와보니까 내 집 앞이고 그런 것 같은 건데, 이게 고용 서프라이즈가 있은 이후에 좀 금리를 인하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조금 약해진 측면이 좀 있고, 또 이번 주에 이제 CPI 발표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아하.
물가지표 발표되다 보니까 약간은 눈치 보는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CPI 관련한 예상치를 보면은 월스트리트저널이 전망하기로는 3월 CPI는 전년 대비해서 3.4% 상승하고 근원 CPI는 3.7% 상승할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네.
전월 대비로는 0.3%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2월보다 조금 더 물가가 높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0.3%포인트가 상승한다고요? 2월보다?
예, 예.
그래요?
예.
그 정도면 꽤 달로 치면 좀 높게 뜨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예. 전년 동기 대비로 하더라도 2월에 3.2였는데 3월에 3.4로 상승할 거라 그랬으니까 물가가 잘 안 잡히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금리는 다 인하할 거라고 얘기하면서 고용 지표는 굉장히 좋고 물가는 안 잡히고 있고 이런 상황이 결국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드와치에서 6월에 금리 동결할 가능성에 대해서 이게 예전에 김프로님이 6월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경제지표가 나온 때 말씀하신 게 아니고 굉장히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세 번 인하하려 그러면은 시간이 없다.
아, 그렇죠. 세 번을 할 것 같으면 적어도 6월에는 시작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 이후에 이제 대선도 있고 막 그러니까 무조건 6월에는 시작을 해야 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 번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금은 이제 낮게 보는 것 같고, 그 6월에 금리를 25bp 인하할 가능성이 거의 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두 번. 네.
51.3%까지 내려와 있어요. 예전에 거의 한 80% 뭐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어떻게 특징적인 종목으로는 테슬라가 4.9% 상승했습니다.
네.
여기가 8월 8일 날 로보택시 공개할 거다라고 얘기한 게 있었고, 그 요새 일론 머스크가 정치인들에게 그 관심을 뺏기고 싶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인간을 능가할 AI가 내년 안에 나온다.
네. 내년 안에?
예, 예.
그 인간의 뭘 능가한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범용, 그러니까 AGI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간을 능가한다라는 거는 제가 이거 예전에 그 인공지능 공부하다가 들었던 singularity라는 어떤 단어인데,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인간을 능가할 필요는 없대요.
네. 네.
인간만큼만 되면 된대요.
예.
인간만큼만 되면은 인간보다 학습하는 속도가 빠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인간만큼 되면은 인간이 그동안 역사적으로 해왔던 모든 학습을 하는데 며칠 안 걸릴 거고, 그럼 그 이후에 인간만큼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연구개발 속도도 훨씬 더 빠를 거기 때문에 인간만큼 되는 순간 인공지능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근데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여러 가능성들, 여러 능력들을 우리 이제 충분히 다 그걸 발휘하지 못할 테니까 그걸 이제 뛰어넘는 거는 인간만큼만 일단 기본적으로 갖춰지면 된다 이거죠?
그럼 끝나는 거죠.
네.
인간만큼 되면은. 근데 이게 내년 안에 온다.
아, 근데 인간 아니, 그게 아니라 인간이 갖고 있는 그 욕망을 가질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약합니까? 정치 콘텐츠에 비해서 좀 약해 보입니까? 이 정도면?
그러니까 여러 뭐 생각하는 것들, 여러 뭐 연산 뭐 이런 것들이야 당연히 우리 인간보다 훨씬 낫겠지. 훨씬 뭐 뛰어날 수 있는데 그 욕망을 가지지 않는다는 거는 영원히 풀 수, 영원히까지는 뭐 제가 자신할 수 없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상당 기간은 그건 풀 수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살짝 하긴 하는데 뭐 또 그걸 운용하는 인간이 욕망을 또 가졌으니까 뭐 충분히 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게요.
아, 모르겠네요, 그거는.
그리고 또 5년 안에 달에 갈 거고 7년이면 화성 간다.
달은 근데 뭐 한 50년 전에 갔다 온 거 아니에요?
아, 사람들 데리고 여행 간다 그러던데요. 예, 예, 예.
아, 여행을 간다? 5년 안에?
예, 예.
누가 그래요?
아, 일론 머스크가.
아, 일론 머스크가 안 될 것 같은데.
예, 예. 요새 트럼프한테 좀 밀린다는 느낌을 받는 건가? 뭐 이런 싶기도 한데 어쨌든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첫 번째 뉴스는요.
네.
TSMC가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게 됐는데 총 116억 달러, 15조 7천억 원에 달하는 자금을 지원받기로 했습니다.
음. 음.
삼성전자에 대한 지원 규모는 빠르면 다음 주쯤 발표될 거라고 현지 언론들이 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반도체 공장 설립 보조금이 8조 9천억 정도가 되고 여기에 한 6조 8천억 원 정도의 저리 대출을 TSMC가 지원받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 TSMC가 신청한 거를 다 받을 수 있을까?
음.
라는 관측들이 좀 우려가 좀 있었는데 당초 예상했던 50억 달러 대비해서는 30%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좀 후하게 주고 있다라는 거죠.
네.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에서 미국이 반도체를 발명했지만 우리의 반도체 생산량은 전 세계 40%에서 10%까지 줄어 있다.
음흠.
그러면서 최첨단 반도체는 생산하지 못해서 경제 안보의 위협에 심각한 취약성을 드러나고 있고 2030년까지 전 세계 첨단 반도체의 20%를 생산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한 2배 정도의 생산을 하겠다라는 건데 2030년이면 굉장히 멀게 느껴지잖아요.
네. 음흠. 네.
근데 이게 진짜 멀지 않은 게 이미 TSMC가 2030년 그 3공장을 건설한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3공장 2030년?
예, 예, 지금, 예.
한 6년 정도 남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2030년까지 생산량을 2배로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30년이 먼 미래의 일이 아닌 게 지금 발표하는 게 30년에 완공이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30년이 아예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부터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공장의 어떤 계획을 보면은 TSMC 1공장은 한 4나노 정도 되는 거고 2025년 상반기쯤에 생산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네. 음.
그리고 2공장은 2나노 공정으로 계획이 돼 있고 28년에 시작이 됩니다.
네.
그러면 3나노 공정은 그거보다 더 진보된 기술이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2나노보다?
예.
3나노가?
예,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예, 예.
아. 보통 이제 나노가 줄어들면 더 진보된 기술인 거죠?
그쵸, 그쵸.
예.
근데 지금 인텔이 얘기하는 게 1.8나노 정도 얘기하고 있으니까 뭐 머지않아서 2.8나노니까 굉장히 좀 미국에 설치되는 그 로드맵을 대충 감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음흠.
삼성전자는 한 8조 2천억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게 되고 이게 그 기존에 투자를 하려고 했던 규모가 23조 원인데 59조 원으로 거의 2배 가까이 확대를 하게 될 거다.
음음.
그러고 있고요. 인텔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한 26조 4천억 원 정도를 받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 내용만 보면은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듯한 모양새가 있고 이게 이제 공식 외신에 나오는 얘기고요.
음.
제가 이제 반도체 업계 계신 분들하고 좀 취재를 해보면은 그렇게까지 빠르지 않다는 얘기들을 좀 해요.
음. 뭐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적극적으로 미국에다 투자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해요. 그러니까 계획은 있는데 이게 눈치가 보여가지고 이제 계획은 다 세워놓긴 했지만 이거를 진짜 빨리 뭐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의지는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아니 미국이 맨 처음에 뭐 다 해줄 것처럼 하다가 막상 뭐 짓기 시작하면 또 딴 말하고 뭐 이러니까 이 기업들도 제대로 진짜 주는지 눈치 봐가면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하나 있고 이게 지금 돈 제대로 입금되는지 좀 확인하면서 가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지금 3나노 수율, 2나노 수율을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3나노 수율은 TSMC도, 그러니까 TSMC는 3나노를 넘어갈 때 3나노가 이게 여러 층이 있어요.
예. 예. 음. 네.
그중에 좀 보수적인 층이 있고 좀 공격적인 층이 있는데 보수적인 층에서는 수율이 어느 정도 좀 잡히는 것 같고 그 다음으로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이제 3나노를 좀 과감하게 넘어갔거든요.
음음음음. 네네.
원래 후발주자는 좀 과감하게 넘어가야 됩니다.
음음음. 뭐 그렇겠죠.
근데 과감하게 넘어갔다 수율을 좀 잘 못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신규 팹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출하기가 만만치 않은 상황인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그 첨단 반도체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그 수요가 마땅치 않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여기에 뭐 3나노, 뭐 2나노 이런 반도체를 누군가가 공격적으로 주문을 넣는다면 이걸 살 텐데, 돌릴 텐데 이거를 공격적으로 넣고 있는 데가 지금 별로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공격적으로 넣는 데라고 하면 지금 그 엔비디아 정도가 지금 공격적으로 넣고 있거든요.
네.
근데 엔비디아 반도체를 능가할 만한 무엇인가, 엔비디아만큼 많이 팔 수 있는 AI 반도체를 주문을 넣을 수 있는 곳이 현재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TSMC의 이제 대만에 있는 팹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꽉 차 있는 상황인 거고, 근데 미국에다가 공격적으로 지었을 때 여기다가 주문을 넣을 수 있는 게 얼마나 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확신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네. 음. 아니 뭐 빅테크들이 앞다퉈서 다 자기네 저 AI 반도체들 막 만든다고 하고 그게 결국은 TSMC로 갈 거라는 게 일반적인 예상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근데 엔비디아만큼 많이 팔 수 있는 AI 반도체냐?
아.
뭐 그렇게는 안 되겠죠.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question이 좀 있는 거고, 또 하나 그 전문가분들하고 얘기할 때 그 전문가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좀 얘기할 때 고민이 되는 부분이 그 지금 TSMC는 순수 파운드리잖아요.
음. 음. 네.
그럼 미국에 진출하는 게 꽤 괜찮습니다.
음.
거기 뭐 AMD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뭐 애플이라든지 뭐 이런 데들이 다 미국 회사들이잖아요.
네.
퀄컴이라든지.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빅테크들이 미국의 공장에다가 주문을 넣는 거는 괜찮은 시나리오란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기서 인텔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자체 파운드리에서 자체 설계한 것만 만들어 왔기 때문에 파운드리에서는 경쟁을 안 했었어요.
음음.
근데 이번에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라고 이제 분사, 그러니까 회사를 분리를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인텔 같은 경우도 파운드리가 좀 분리돼 있는 파운드리의 미국 회사라는 거죠.
음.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가 분사가 안 돼 있어요.
음.
그러면 삼성전자 안에 이제 파운드리 사업부가 있는 건데 여기다가 주문 넣기 좀 찝찝하지 않냐.
네. 음. 어쨌든 경쟁사인데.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마땅히 이렇게 확 질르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공장을 줬을 때 유리한 점은 미국의 fabless들한테 주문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그냥 그 퓨어하게 보면은 TSMC는 이제 어떤 순수 파운드리고 인텔도 어쨌든 분사해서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가 됐는데, 삼성전자는 이제 파운드리 사업하고 이제 나머지 fabless AI 반도체 만드는 사업이 같이 있다는 거죠.
예. 음. 네.
근데 거기다가 그러면 이게 단점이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그 삼성의 파운드리 사업부가 이제 앞으로 이제 신규 투자를 많이 하려 그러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음흠.
그 돈을 파운드리를 분사를 해가지고 그걸 충당하기는 좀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메모리나 이런 데서 돈을 벌어가지고 파운드리에다 이제 부어주면 그게 오히려 더 경쟁이 좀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관점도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파운드리 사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EUV 장비 확보하는 거거든요. 근데 EUV 장비를 확보할 때 파운드리용으로만 확보를 하는 것보다 그 메모리에서 쓸 EUV를 이제 공동 구매를 하면 그럼 좀 더 이렇게 대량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협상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파운드리 사업부가 참 분사를 하는 게 유리한 측면도 있어 보이는데 같이 있는 것도 좀 어려워, 그러니까 있는 것도 유리해 보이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삼성전자 경영진들의 판단이 굉장히 복잡해질 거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laughs> 음. 네. 자, 하여튼 TSMC와 인텔 또 삼성이 미국에서 아주 진검승부를 벌인다는 소식을 첫 번째로 전해주셨고요.
예, 예. 예, 예.
두 번째 뉴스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와, 올해 1분기 그 미국인 외국인 주식 동향이 금감원에서 집계가 됐는데 올해 1분기에 외국인이 국내 상장 주식을 15조 8,300억을 순매수했다는 거예요.
올해?
예, 올해 1분기에.
1, 2, 3월 석 달 동안 15조?
예. 예, 15조 8,300억. 근데 이게 숫자가 너무 크니까 좀 이게 가늠이 잘 안 되잖아요.
와. 예. 예?
그러면은 작년 1년 동안 외국인이 얼마를 순매수했냐? 10조 5천억.
아, 1년 내내 한 게 10조인데 지금 1분기에 한 게 15조예요.
예. 15조 8천억. 그러니까 1998년부터 집계를 했는데 역대 최대 순매수입니다.
분기별로?
예, 예. 근데 여기서 ETF 빼고 알주식만.
네. 아, 그래요?
예, 이게 굉장히 좀 큰 규모였습니다. 근데 1월까지만 하더라도 한 분기에 15조 8천억을 했는데 1월에 3조 3천억을 매수했습니다.
네.
그러면 나머지 2, 3월 동안 순매수가 거의 12조 원이라는 거죠.
많이 샀네.
그래서 진짜 많이 샀어요.
네.
근데 대부분 코스피만 샀습니다. 코스피가 15조 원이고 코스닥이 7,700억.
근데 코스피에서도 삼성전자 주로 샀겠지 뭐.
그쵸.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 샀는데 의외로 현대차 많이 샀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많이 산 거는 뭐 어찌 보면은 좀 뻔하잖아요.
예.
5조 5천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 삼성전자를.
예.
현대차도 2조 넘게 순매수했습니다.
예.
SK하이닉스보다 더 많이 샀어요. SK하이닉스가 1조 7천억이거든요. 근데 현대차를 2조 1천억 샀으니까 정말 많이 산 거죠. 그 뒤로는 뭐 KB금융 6천억 뭐 이런 데들이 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싸요. 한국 주식이.
네.
이른바 코리아 discount라고 보통 얘기하기 때문에 외국인들 보기에는 좀 싸고, 그 외국인들이 주로 한국 주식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는 메모리 upturn일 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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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upturn일 때입니다. 전 세계 시장으로 봤을 때 한국의 포트폴리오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대장주를 산다라고 얘기하면은 우리나라에선 대장주라 그러면 삼성전자를 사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전 세계를 놓고 이렇게 봤을 때 AI 반도체 대장주 하나 사야지 그러면 엔비디아 사잖아요. 그러면 메모리 대장주 사야지 그러면 삼성전자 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메모리 upturn에는 외국인이 보통 포트폴리오로 우리나라 주식을 좀 많이 삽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나라가 계속적으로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는 거는 우리나라가 메모리 upturn이면 우리나라가 1장이잖아요, 메모리에서는.
네.
근데 그 마이크론 같은 경우가 이제 PBR 한 3배는 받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1장인데 PBR 한 1.5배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 메모리를 사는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나라 메모리는 굉장히 싼 거예요.
싸죠.
외국인들 보기에.
예.
그러니까 미국이 제일 많이 샀거든요. 미국이 한 2조 2천억, 뭐 영국이 한 2조 이렇게 샀는데, 그러니까 미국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야, 지금 뭐 AI 반도체가 되게 잘 되고 지금 반도체 섹터가 되게 좋아. 그래가지고 이제 포트폴리오 이렇게 짜잖아요. 그럼 그중에 엔비디아도 사고 뭐 인텔도 사고 뭐 그러다가 마이크론도 메모리 반도체니까 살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보니까 얘는 3배인데 1위 업체가 1.5배야.
음. 음.
반값밖에 안 해. 그럼 너무 싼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제 지금 외국인들이 왜 그렇게 이제 순매수를 좀 세게 들어왔는지에 대해서 좀 볼 수 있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관점인데, 야, value-up 프로그램 테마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해요.
네. 음.
이거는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지 뭐 단기적으로 사고 팔아서 될 문제가 아니야라고 볼 수 있는데, 외국인 관점에서 value-up 프로그램을 보면은 일본하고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외국인들 관점에선 중국, 한국, 미국, 일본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동아시아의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보는데, 야, 중국은 좀 뭐 못 믿겠을 거 좀 빼고 경기 보고 들어오는 거 조금 들어갔어요.
음. 네. 못 믿겠고. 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저성장이라는 측면에서 별로 매력을 못 느끼고, 그리고 일본이 전형적으로 그 돈 싸들고 있는 기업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게 예전에 그 밸런스 시트 문제라 그래가지고 이게 자산하고 부채가 있을 때 그 자산이, 그러니까 버블이 꺼지면서 자산이 망가져 버리면 부채는 가만히 있고 자산은 망가졌기 때문에 이 자산이 다시 부채만큼 올라올 때까지는 절대 돈 안 쓴다.
음. 네. 음.
이게 밸런스 시트 문제라고 보통 얘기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래가지고 일본 기업들은 돈 싸들고 있는 기업들이 엄청 많아요.
음흠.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맨날 하는 얘기가 돈 싸들고 있지 마라.
음.
임금 좀 주고 배당도 주고 좀 돈 좀 풀어라. 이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 기업들이 value-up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변했어요.
음흠.
그러면서 좀 배당도 좀 많이 하고 자사주 소각도 하고 뭐 이렇게 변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주가가 니케이가 엄청 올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 입장입니다.
음.
그러니까 비싸진 거예요.
많이 올랐죠.
예.
예.
그러면은 비슷한 산업군을 가지고 있는 다른 주식이 뭐가 있냐라고 보니까 한국인 거예요. 이거는 그 value-up 하시는 그 분들이 외국인 투자자들 만났을 때 들었던 얘기들 해주시는 얘기가 이런 관점에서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 얘기들 하더라고요. 야, 일본 같은 분위기가 한국에 진짜 있냐.
음.
일본이 value-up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일본 value-up과 비슷한 분위기가 연출이 된다라고 가정하면 한국이 되게 싼데 과연 한국도 그럴 만큼 의지를 가지고 하고 있냐라는 질문들이 좀 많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서 value 프로그램 들어보고 들어온 외국인들이 꽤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음. 네.
근데 여기서 그 주식 보실 때 외국인들이 좀 되게 얄미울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주식 수급상으로만 보면 뭔가 외국인은 맨날 뭘 먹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개인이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식은 지수는 올라가고 있고, 근데 외국인들이 막 사들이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외국인 따라잡기 같은 그런 투자 기법 이런 것들도 연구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근데 외국인 주식은 좀 어떻게 보는 게 좋으냐면은 국내 개인과 기관 자금들은 다 안에 있잖아요, 돈이.
네.
그러니까 외국인은 밖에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들어올 때는 플러스로 들어와요.
그렇겠죠.
나올 때는 마이너스로 나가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 지수 value up이 되는 게 어쩌면 자연스러워요.
음.
외국인들이 빠질 때 value가 좀 떨어지는 거는, valuation 떨어지는 건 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측면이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외국인 투자 자금은 환율에도 영향을 많이 미쳐요.
음.
얘네들이 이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외국인 자금이 들어온 걸 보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얘기는 굉장히 행복 회로를 좀 돌리고 있는 얘기긴 해요.
네. 근데 그 value에 대해서 우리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뭐 해봐야 뭐 1점 몇 배? 요 정도 PBR 기준. 근데 마이크론은 3배다. 근데 그거는 사실 뭐 지난 몇 년 동안 0.9에서 1배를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 싸다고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두 번째 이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value up 한다 이러니까 야 그래도 한 배는 한 배에서 뭐 한 1.5배 혹은 뭐 2배까지만 가도 이게 어디냐 이제 이런 생각으로 들어오는 게 많지 않나. 왜냐면 이제 저평가된 건 사실 굉장히 오래된 얘기니까 그 저평가를 이유로 들어오기는 마땅한 이유가 좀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아, 저평가를 이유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저평가돼 있는 일본이 달라지는 걸 봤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두 번째 이유잖아요.
예, 예.
네, 그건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였잖아요. 반도체가 upturn일 때 외국인이 들어오는 거, 그게 1번.
네. 아, 그래요?
2번은 일본이 value up하는 거 봤을 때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걸 보니까 상대적으로 더 싸진 게 2번이라 그 한국도 아, 예, 예.
네. 네. 아, 그럼 제가 잘못 들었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뭐 마이크론에 비해서 더 싸서 들어온다. 이거는 뭐 싼 건 벌써 이제 몇 년 이상 된 얘기가 돼갖고,
삼성전자가 마이크론보다 싼 거예요?
그렇죠. PBR 기준.
아, 꼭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활황되면서 마이크론도 같이 올라간 측면이 있는데, 근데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여튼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고 역대급으로 1분기에 들어왔다. 15조. 예, 15조가 들어왔다.
예, 15조.
자, 세 번째 뉴스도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현대차 기아가 인도에서 판매하는 전기차 모델에 현지 기업이 만든 배터리를 탑재하기로 했습니다.
네.
좀 아쉽죠? 여기 인도에 LG에너지솔루션도 나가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통계가 잡히진 않아요. 이게 배터리 회사들이 공급하는 물량들이 어느 회사에 들어가는지를 고객사다 보니까 잘 밝히진 않는데, 언론 보도에서 보니까 LG엔솔 배터리를 탑재한 이륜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이 50% 된다, 이런 기사를 좀 보긴 봤거든요.
네.
근데 명확한 통계 자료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엔솔에서도 뭐 정확히 얘기는 안 해주고 있고요.
네.
그러면은 엔솔도 나가서 50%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현대차 기아는 인도의 배터리 전문 기업 엑사이드 에너지와 인도 전용 EV 차량 전기 배터리 셀 현지화를 위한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게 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네.
자료를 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게 엑사이드 에너지가 이제 엑사이드 인더스트리 자회사인데, 이 20%가 LG엔솔이었으면 더 좋았지 않겠나. <laughs>
<laughs> 와, 확 떴네.
예, 현대차에다 공급한다 그러면서 확 떴습니다. EV와 하이브리드차 관련한 그 전동화 전반에 대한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기로 했고요. 그 최초로 양산될 예정인 인산철 배터리 셀을 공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어제 그 저희 그 어디야 방송도 그 나오시는 그 임성균 이사님께서 어제 연락을 좀 주셨었는데, 여기가 엑사이드라는 회사하고 협약, 엑사이드 에너지가 진짜 배터리 얼마나 잘 만들 수 있는지가 특별히 나온 건 없어요.
음. 음흠.
한 번도 그 판 적이 없어가지고 처음으로 만드는 건데, 그 중국의 S볼트하고 예전에 협약을 많이 했었더라고요.
네. S볼트.
예, 예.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기술을 좀 받아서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같이 좀 해주셨고요.
음. 네.
여기서 그 현대차가 아무래도 중국, 인도 나갈 때 엔솔보다는 현지 기업을 투자했던, 그러니까 현지 기업과 전략적 협약을 맺게 된 거는 뭐 두 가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하나는 인도 정부에서 인도 자체적인 그 전기차 생태계 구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파트너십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저 인도는 전체 전기차 시장의 60% 이상이 이륜 전기차, 오토바이일 정도로 구매력이 이렇게 강한 시장은 아닙니다.
음흠.
그러다 보니까 좀 배터리 가격의 원가를 좀 낮추기 위해서 현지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대차 기아가 지금 인도 시장에서는 한 2등, 현대차가 2등, 기아가 한 4, 5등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러면 거기서의 이제 경쟁, 거기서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쪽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현지 파트너십이 그 어제 이루어졌다.
네. 음.
뭐 한국 기업이 아닌 것은 조금 아쉽지만 뭐 그래도 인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췄으면 좋겠다.
음.
뭐 이런 얘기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체로 좀 긍정적인 소식들이 아침에 좀 있었던 것 같네요. 아닌가?
긍정적이죠. 저는 항상 긍정적인 얘기만 합니다.
<laughs> 네. 긍정적인 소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우리 그런 거 하면 어떨까요?
뭐죠?
모든 뉴스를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뉴스 시간.
누구를 위한?
그냥 올리면 좋잖아요.
<laughs> 네. 아니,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시장 오를 것 같으면 계속 긍정적으로 해석하죠.
그러니까 계속 긍정적으로만.
아, 우리만?
네.
<laughs> 네, 그걸 한번 고민해 볼게요.
코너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아, 긍정의 뉴스들.
예.
네. <laughs> 아, 그건 한번 저희가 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원하실지. 자, 오늘 아침 뉴스도 우리 권순우 팀장님이 세 가지 정리해 주셨고요. 내일 아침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 시작 전부터 종료까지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와 정보들. 이 중에서 어떤 것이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일까요? 3프로의 증시 셔터맨 박근영 마스터가 직접 정보를 선별하고 투자의 힌트를 드립니다. 시간도 아끼고 투자 아이디어도 얻는 시간, 박근영 부장의 마켓 힌트와 함께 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삼프로TV 앱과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